자, 드디어 유니콘 디바인 퍼펙티빌리티, 네, 디바인 퍼펙티빌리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크기가 생각보다 너무 커서 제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어, 정말 작업 시간도 오래 걸렸고 가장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열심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이번에는 엘이디가 총 다섯 가지 스타일로 바뀌는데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센서가 있어서 센서가 감지하면 한번 사이클이 돌고 센서 감지하면 다시 또 똑같은 그 패턴이 반복되는 방식으로 네, 코딩을 했고요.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왼쪽 버튼으로 제품 on, on, 모드를 on시키고 먼저 LED 눈이 나오고, 자, 가장 기본인 네, 푸른빛의, 푸른빛의 어, 디바인 퍼펙트빌리티가 점멸이 됩니다. 어, 실제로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네, 숨 쉬는 느낌, 네, breathing하는 느낌으로 이제 엘이디가 차분하게 약간 좀 밝기를 조절해 줍니다. 그래서 자, 모드 이 번입니다. 모드 이 번은 네, 점멸을 순차적으로 하면서 색이 바뀌는 모드입니다. 엘이디는 총 삼백 개가 넘게 들어가고요. 어, 단선되지 않게끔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자, 삼 번 모드입니다. 자, 삼 번 모드는 전체가 점멸이 돼서 네, 은은하게 색이 바뀌는 모습을 표현을 했습니다.
자, 사 번 모드. 자, 사 번 모드는 저희 딸이 좋아하는 레인보우. 자, 마지막 오 번. 오 번 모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모드입니다. 이게 색이 한 번 싹 바뀌는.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탈부착이 다 가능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엄청 강한 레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얘가 먼저 이쪽에 껴주고, 여기 보시면 자석 구조가 세 개가 있죠. 하나, 둘, 셋, 네 개. 그 다음에 안쪽에 핀까지, 핀 구조까지 있고, 이 핀은 실제로 여기 관통까지 돼서 이 몸 안쪽까지, 몸 앞쪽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꽉 잡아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워낙에 무게가 무겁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 작업할 때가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얘는 살짝 넣어주고, 자, 여기 딱 맞으면 자석이 딱 들어갑니다. 자, 길이 많이 들어져서 이게 쑥, 쑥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전체 이렇게 완료가 됐고, 얘는 탱크 붙는 부분이고, 이제 여기서 추가로 해야 되는 부분이, 자, 탱크가 좀 받치는 게 좀 약하다 보니까 얘까지 같이 좀 작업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 베이스 쪽에 거치해가지고 실제로 무게 중심을 몸통에서도 잡지만 이 베이스 쪽에서도 잡아줍니다. 그래서 베이스에도 봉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베이스도 좀 더 전보다 많이 두껍게 좀 작업을 해놨고요. 안쪽에 황동봉 이만큼 쏙 들어갑니다. 쏙 들어가서 여기 자석 구조까지. 그리고 이 부분도 여기가 두 개가 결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석 구조로, 네, 자석 구조로 이렇게 결합을 해놨습니다. 꽉 꺼지게끔.
이것도 이렇게 자석으로 하면, 자, 이렇게 단단하게 다 고정이 전체가 다 됩니다. 자, 보면 반대쪽 팔이 빠져 있거든요. 반대쪽 팔이 빠져 있는 이유는 나중에 핀을 꽂아야 돼요, 여기다가. 그래서 반대쪽 팔이랑 백, 스커트 쪽만 빼가지고 빼는 상태에서, 자, 우선은 여기서 꽂을게요. 백팩 부분을, 자, 다른 사람이 좋아, 좋아줘도 되는데 여기다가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딱 여장을 맞, 맞춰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꼭 꽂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 여기서 저, 눌러주고 핀을 넣고 센터 맞춰서 어, 자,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걸로 이 핀으로 해서 여기다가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안에까지 이렇게 쏙 꽂아주면 딱 고정이 돼가지고, 반대쪽은 뺄 때 빼는 것 때문에 이제 반대쪽은 그냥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 뺄 때도 쏙 빼주면 되고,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면 우선은 전체적인 고정이 더 완료가 되니까, 네, 이렇게 백팩은 이런 식으로 고정이 최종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어, 오른쪽 팔이랑 스커트를 작업을 해야겠죠. 자, 이 부분은 이렇게 자석으로 껴주고, 자, 얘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따로 자석이 있는 건 아니고, 이쪽 부분도 고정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자, 가장 작업이 어렵고 힘들었던 부분인데, 자, Armed Armor D 부분입니다. LED 구조도 그렇고 이게 선이 좀 보이는 구조다 보니까 그 선 정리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요. 그래서 우선은 이런 부분도 다시 출력을 다시 했었고, 네, 이런 부분들도 좀 보강을 하려고 전에랑 다른 방식으로 네, 이렇게 좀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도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네, 어, 우선은 이제 이게 뚜껑 덮개고 이 안쪽으로 선 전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전선이 안 보이게끔 좀 작업을 해놨습니다. 일단은 보면은 여기 left가 있고 라이트 쪽이 있어서 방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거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너무 작업하면 좀 어렵기 때문에, 자, 이 라이트 이 부분이 있어서 여기를 이쪽으로 넣고 안 보이게끔 하려고 하다 보니 작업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자, 여기서 커넥터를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해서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 이쪽으로.
전선이 안 보이게끔 잘, 잘 조절을 해서 이렇게 꼭 껴줘주면, 네, 이제 여기는 이제 꼬리 날개가 붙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자, 클리어에 탄성이 있는 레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쏙 꽂아주고 나서, 자, 자, 넣기 전에 이 보강대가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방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자, 여기다가 쑥, 쑥 꽂아줍니다. 자, 이 추가로 이 핀 구조를 여기다가 쏙 끝까지 쏙 꽂아주면 고정 완료가 되었고요. 똑같이 구조로 꽂아주고, 네. 꽂아줍니다. 그래서 쏙, 네, 이렇게 고, 자, 이 부분은 꽂고, 여기도 이렇게 꽂아주고, 여기도 꽂아주고, 가끔 꽂아주고, 이 선, 선, 선 때문에 선과 디테일을 잡으려고 이렇게 해주고, 어, 이 부분부터 해야 되는데 여기 LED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이쪽에다가 보시면 이쪽에다가 이쪽에다 붙여주고, 자, 자리가 있거든요. 이렇게 붙여주고 선이 안 끊기게끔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저기 붙이고, 이렇게 낀 다음에 이 안쪽에 조인트를 맞게끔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접어주면 선이 최대한 안 보이게끔 작업을 했고요. 빠지지도 않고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넣어주고, 넣어준 상황에서, 이렇게 넣어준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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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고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자, 추가로 하나 만든 게 있습니다. 자, 보강됩니다. 여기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이렇게 그냥 껴준 다음에 단순한 구조입니다. 그냥 여기 이 방식으로 해서 여기 핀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핀을 핀을 꽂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꽂아서 이 부분은 이제 바주카로 가려줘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꽂아주고 그래서 자, 이렇게 좀 고정이 됐습니다. 자, left 방향에 이렇게 보, 보고 있을 때 left 쪽 이쪽에다가 자, 이거 맞게끔 해서 자, 이렇게 쑥 힘이 들어갑니다. 자, 꽂아주고 그 다음에 또 아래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 이쪽에 이렇게 해서 쭉 꽂아주고 이렇게 해서 해주면 예, 그래서 센터 잘 맞춰주고요. 어, 마지막 최종 조립하고 나서는 베이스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양면 테이프에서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탱크, 프로펠러 탱크도 완료가 됐습니다. 자, 센터 정확히 꽂고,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두 개를 만들어 놨고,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덟 개가 들어가고, 회전이 되는 부분들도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좀 휘어야 되니까. 근데 너무 많이 휘어버리면은 안 되니까 이건 나중에 빠질 수도 있고 혹시나 몰라서 네, 파손됐을 때 다시 교체해야 되니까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자, 이쪽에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쏙 얘는 살짝만 해가지고 거의 안 해도 됩니다. 이쪽, 이쪽 이렇게 해서 엄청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아, 네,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자, 이렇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블린 같은 경우는 고정이 워낙 길기 때문에 어, 또 무게도 상당하기 때문에 이 아래 이렇게 조인트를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커넥션 부분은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놔서 외부 이제 단자 하나를 따로 해서 이렇게 커넥션을 그 전원을 연결하게끔 해놨습니다. 엘이디는 이렇게 연결돼서 이쪽에 연결되고 이쪽에 연결돼서 엘이디가 있고요. 음, 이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최종할 때는 이거를 고정을 해서 할 건데, 지금은 일단은 이제 저희가 보내기 전이기 때문에 자, 안에다 워낙 이게 힘이 많이 받기 때문에 이 안쪽에 오 파이 정도 되는 걸 박아놨고요. 그 다음에 얘를 얘까지 이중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정하면 절대 떨어질 일이 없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네, 본드로 나중에 추후 고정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자벨린 같은 경우는 저희가 프라이머 때도 했었지만 이번에는 좀 다르게 한 게 얘를 클리어로 뽑아가지고 한 번에, 한 판에 뽑혔습니다. 그래서 클리어로 뽑아서 엘이디를 구조를 심고, 어, LED 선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구조들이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석으로 탈착을 좀 했고요.
이게 내부, 이게 너무 무게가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세워져 있다 보니까 무게가 상당해서 어, 최대한 여기를 보강을 하기 위해서 여러 방법을 썼는데, 마지막에는 결국은 이렇게 큰 파츠를 클리어를 해서 안에가 보이게끔 해서 이 안에 디테일이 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게 해서 여기를 꽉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 파츠와 이 파츠가 사실은 그냥 간단한 쇠봉 하나로만 연결되어 있었는데 세게 잡아줘서 절대 뭐 부러질 염려가 없고요. 자, 이렇게 됐고요. 여기 다 파츠가 분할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LED 같은 경우는 자, 여기 이렇게 빠지고 여기도 간단하게 네, 자석으로만 하면은 이게 쏙 빠질 수가 있거든요. 충격에 의해서 어쩔 때는. 그래서 이렇게 황동봉을 박아서 좀 이렇게 걸쳐지게끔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리어가 Light blue로 클리어로 살짝 도색을 해놨고, 안쪽에 이렇게 엘이디가, LED 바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꽂고 꽂아주고, 여기도 꽂고, 자, 이렇게 꽂아주고, 이 부분도 여기 꽂아주는 부분에서 이렇게 꽂아주면 완료가 됩니다. 자, 얘를 꽂을 때는 자, 메인에서 오는 커넥터에다가 연결을 해주고, 자, 이 godfinger 마크가 있는 얘로 수납 공간이거든요. 이 커넥터를 안 보이게끔 잘 정리를 좀 예쁘게 해서 자, 이렇게 꽂아주면 됐고요. 여기에다가 조인트에다가 꽂는 부분이 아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 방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꾹, 꾹 눌러주면 됩니다. 쏙 하고, 네, 이 부분이 살짝 유격이 있기 때문에 살짝 들어 올려서 이렇게 껴주고, 여기에서 같이 얘 먼저 껴주, 여기 껴준 상태에서 먼저 껴주고 여기를 살짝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벨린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크죠. 자벨린 높이가 제일 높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진짜 거의 이제 구십팔 퍼센트까지 완료가 됐고요. 나머지는 여기다가 라이플 달고, 자, 그 심볼 올려놓으면 끝입니다. 어, 다리 바깥쪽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라이플이, 빔 라이플이 이제 껴지는 구조가 있는데, 어, 그 구조 외에도 이렇게 열린 구조, 벤시 때와 같은 열린 구조로도 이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얘로 보면, 자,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자, 안쪽 다리와 똑같이 이렇게 구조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담는 구조로 가서 라이플을 꽂을 때는, 자, 왼쪽 있죠? 워낙 얇아가지고 이런 쪽을 좀 추가로 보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얘를 꽂을 때는 그냥 꽂으면은 여기 간섭이 나기 때문에 이 파츠와 이 파츠를 빼고 그 다음에 얘를 꽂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꽂아준 상태에서 얘를 얹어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넣어줘야 여기에 쏙 들어가게 됩니다. 왼쪽 라이플을 여기 left라고 써있는 라이플을 여기다가 이렇게 자, 꽂아줍니다. 견고하게. 자, 마지막 마크. 자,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 개월, 약 이십 개월에 걸친 유니콘 디바인 퍼펙티빌리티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어, 작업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린 만큼 좀 애착이 많이 갔던 작품이고요. 어, 앞으로도 이렇게 멋진 작품을 만들 기회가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어, 기회가 된다면 최선을 다해서 멋있게 만드는 네, godfinger 스튜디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멋진 작품으로 인사를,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dfinger 스튜디오였습니다.